조선을 뒤흔든 숨은 황후, 순헌 황귀비의 진짜 이야기. 그녀의 이름은 순헌황귀비. 본래 고종의 궁녀 단지 나인이었다. 하지만 뛰어난 성품과 총명함으로 명성황후의 상궁까지 오르게 된다. 그러다 고종의 승은을 입은 순간 분노한 명성황후는 그녀를 궁 밖으로 내쳤다. 그러나 1895년 을미사변, 명성황후가 시해되자 그녀는 다시 궁으로 불려온다. 그리고 1897년 훗날 영친왕이 되는 황자 이은을 낳는다. 고종은 정치적 고립 속에서 그녀에게 가장 큰 위로를 얻었고 순헌은 귀인, 순빈, 순비, 황귀비로 승격된다. 비록 정식 계비는 아니었지만 궁에서는 사실상 황후라 불렸다. 1907년 순종이 즉위하자 그녀의 아들 이은은 황태자가 된다. 나인에서 시작해 조선의 황실을 바꿔버린 여자. 그녀는 바로 순헌황귀비 영휘원의 주인. 조선의 마지막 시대를 함께한 슬프고도 강인한 여성의 이야기다.